That's my shit, that's my wave. Do it like that and I repeat. Don't be scared, I ain't afraid. Just like that, come my way. That's my.
여기다 놓고 지금.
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! <laughs> 단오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룸투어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
짧게 저희 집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
음.
복층 오피스텔에서 1년 반 정도 살다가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했고요. 이사한 이유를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셨어요.
단순히 시끄러워.
<laughs> 맞아요. 근데 진짜 제일 큰 이유가 소음 문제였어요.
맞아, 시끄러워.
경찰 몇 번 부르셨죠?
세네 번?
<laughs> 항저우 그 아시안게임 한다고 멀쩡했던 도로를 막 다 때려 부시고 막 확장을 하고 막 보도블록을 깔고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, 그 앞쪽이.
음.
그래서
그리고 더하고 공사 때문에 창문 열자마자 온 집안 다 먼지. 너무 심해가지고.
맞아요. 너무 심했어요. 진짜 인권을 존중받지 못하는 느낌?
음.
막 새벽 2시까지도 막 땅땅땅땅땅 이렇게 공사를 하니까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.
맞아. 땅땅땅땅땅땅 계속 해.
가지고
더하고 그 양심 없는 중개사 가격에 <laughs> 올라가려고.
아무리 뭐 초역세권이어도 면적이랑 그런 거 대비해서 월세가 싼 편은 아니라고 느꼈는데 또 집주인분이 계속 분기마다 월세를 계속 올리시니까, 그리고 습기가 진짜 빨래를 널어도 2, 3일 동안 안 마르고 건조기 항상 켜야 되고.
음, 맞아. 오죠. 맞아.
근데 저는 처음에 이게 항저우 날씨 때문에 원래 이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채광이 잘 드는 집은 또 낮에는 그렇게 습하지 않을 텐데 그 집은 유난히 24시간이 습했어요.
집에 사실 그렇게 습지 않아. 음, 음,
지금은 완전 뭐라고 해야 되지? 주택가?
주택, 어,
그래서 여기가 단점이 뭐냐면 지하철역 조금 멀고요.
맞아.
<laughs> 짜질구레한 그 편의점, 뭐 음식점 막 이런 것도 그렇게 발달돼 있진 않아요.
맞아. 음,
지난번 살던 오피스텔은 그냥 내려가자마자 1층에 24시간 편의점도 있고 막 그랬거든요.
맞아. 맞아.
첫째는 월세. 월세 같은 경우에는 <laughs> 살짝 높아졌습니다.
아, 음,
원래보다. 사실 이게 월세만 고려해야 되는 게 아니라 관리비도 또 따로고 주차비 뭐 왜 그래요?
요, 맞아. 얘는 배고파.
이런 거 저런 거 막 다 고려할 게 엄청 많더라고요, 추가적으로.
음,
지금 이사 온 지 한 2주 정도 됐는데 엄청 큰 단점은 발견은 아직 못했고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
음, 음.
그래서 이번에 룸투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.
안녕하세요.
화면 좀 간지러워.
여기는 지금 저희 집 현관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자두야 어디 가게? 제가 현관문 열고 나왔더니 자두가 지금 <laughs> 산책 가는 줄 알고. <laughs> 여기가 저희 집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
오늘 39도 아닌 것 같은데요? 오늘 저도로 40도 이미 넘었어.
항상 이렇게 오늘 날씨를 돌멩이로 만들어주십니다. 근데 여기가 밤에는 막 여기서 항상 개구리가 울거든요. 근데 지금 아직 해가 안 떨어져가지고 개구리는 없네요. 그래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
我直接去就好了，是吧？啊，好嘞，好嘞，好嘞，谢谢啊。
이게 엘베가 카드로 찍는 거여가지고 카드를 안 가지고 내려오면 좀 번거로워요.
음, 됐어.
좋은 점이 한 세대당 엘베 하나예요. 그래서 이렇게 내리자마자 바로 현관문이 있습니다. 살짝 이런 느낌. 한국은 다 신발장이 구분이 돼 있잖아요. 근데 중국은 아니란 말이에요. 내려서 여기 신발 벗고 이제 현관문 열고 들어가는 구조라서 먼지랑 이런 거 좀 차단할 수 있어서 좋아요. 신발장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침에 나와서 열지 마.
<laughs> 여기 다 이렇게 신발 모았고요.
어, 진짜 냄새 이상하네.
근데 저희가 신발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. 이게 다 신발장인데 여기만 썼어요, <laughs> 지금.
음.
그리고 여기는 사실 창고예요, 창고. <laughs> 그리고 여기는 차키랑 엘베 찍는 키예요. 그리고 이거는 옛날에 샀던 자라 디퓨저. 이 냄새 진짜 너무 좋아요. 모기 스프레이. 밤에 자주 산책 나갈 때 모기 물려가지고 그냥 여기다 놓고 나가기 전에 가끔씩 뿌려요. 여기는 짜자잔! 여기 라면, 그리고 이건 자두 간식이랑 뭐 이런 거 비닐 같은 거 여기 놨습니다. 자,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제 지문을 등록해놨.
어, 다 알았어.
자두 기다렸어.
왜 이게 난리야?
오빠 신발 벗고 들어야지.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이야.
이게 집에서 신는 신발잖아.
아니잖아. 우리 이제 집에 맨발이잖아.
누구 정했어?
나. <laughs> 그래서 여기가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주방이고요.
작은 거. 아, 나갔어.
아니, 주방 아니라 거실. 사실 소개할 것도 없긴 한데 소개를 해볼게요. 일단 이 소파는 이케아 소파예요.
아? <laughs> 그래?
<laughs> 오빠도 같이 설명해줘.
이게 소파. 엄청 편안한 소파 이렇게.
<laughs> 자두 왜요?
하라고.
룸투어가 진행이 안 돼. <laughs> 이 계단은 원래 저희가 예전 집에서 침대에 사용하던 계단인데 여기 소파랑 높이가 딱 맞길래 여기다가 놔줬습니다. <laughs> 아, 웃겨, 귀여워. 아, 맞다. 이 핑크색. 제가 핑크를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집에 약간 핑크색을 포인트로 놨어요. 이 꽃병이랑 이런 쿠션 이런 거는 다 이케아 제품입니다.
사실 나는 더 마음에 드는 거 이거 있어. 사실 내가 이게 러그.
뭐요? 러그도 소개할 거야?
가까이서 보면 약간 이런 재질이에요.
근데 여기는 털, 양털. 털 이게 털 떨어져.
남자친구가 이걸 골라서 고집을 부려서 샀습니다. 이게 타오바오에서 샀는데 은근히 비싸더라고요.
뭐?
그리고 이 탁자, 이 협탁도 이케아 제품이에요. 근데 이 협탁이 좋은 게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안 쓰는 물건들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잘 안 보여서 좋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이 카페트에 먼지가 좀 나가지고 이런 돌돌이를 여기 밑에 숨겨놓고 쓰고 있습니다.
자주 다 가려서 지나가.
근데 이 돌돌이가 이케아에서 샀는데 잘못 사서. <laughs> 그리고 문제 저 조명.
이 조명은 여기 부엌의 영혼이야. 알지 못하는.
부엌이 아니라 거실이겠죠.
맞아.
<laughs> 이거 들고 있어봐, 여기. 사실 이 조명이 이렇게 가다가 계속 이렇게 머리에 부딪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여기다 안 놓고 싶었는데 아니야, 나 항상 여기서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하면 항상 부딪혀.
저걸 안 부딪혀. 나 한 번도 왜 안 부딪혀? <laughs>
여기는 TV. 이건 원래 있던 TV예요. 근데 조금 커요.
기랑 연결해서 하면 딱이잖아.
그딴 개소리 하지 마시고. <laughs> 여기는 자두 밥. 자두 밥그릇도 핑크로 제가 사줬어요.
너의 욕심인지 자주 그 밖에 하나도 안 좋아해.
<laughs> 자두는 좀 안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. 아, 우리 애기. 어머나. <laughs> 그래서 여기가 바로 베란다예요. 근데 사실 보세요. 원래 보통 같으면 여기 샤시가 있어서 약간 거실이랑 베란다랑 분리가 돼야 되는데 베란다가 확장이 돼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그냥 예쁜 커튼을 달아줬습니다. 이것도 이케아에서 산 거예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그냥 제 스타일. 베란다는 사실 뭐 별거 없어요. 여기 옆에 이렇게 세탁기랑 이게 빨래바구니, 이것도 핑크입니다. 핑크.
아유, 핑거 작작 이야기해.
<laughs> 여기 소개해줘야지.
뭐를 소개? 여기 있어.
<laughs> 간단하게 손빨래 할 수 있는 공간.
맞아, 사실 이거 좋아.
여기 이게 너무 은근히 활용이 좋더라고요.
맞아.
그리고 여기는 베란다가 이렇게 길들하게 돼 있습니다. 아, 여기 풍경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다음에 이제 방을 소개할게요. 여기에 방 하나, 그리고 여기에 방 하나가 있거든요.
방수 2개,
<laughs>
화장실 2개, 부엌 한.
안방이 바로 여기입니다. 짜잔.
너 계속 짜장 짜장 왜?
짜잔.
짜장면 먹고 싶어?
왜 저래 진짜. 네, 여기가 이렇게 다 옷장으로 돼 있고 이 침대 gray and pink, 저희 집 컨셉이에요. 이게 침대가 되게 높아가지고 자두 계단을 이렇게 사줬어요, 다시.
에이, 저거 올라가봐. 옳지.
에이, 귀여워요. 이 옆에는 이런 이케아에서 산 이런 등. 그래서 여기 통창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밤하늘 야경도 볼 수 있고 아침에 햇빛이 엄청 쨍쨍 들어와요.
맞아.
그리고 자두 캐리어. 자두 캐리어도 여기다 줬어요. 잠잘 때 여기서 자라고. 여기 비밀의 수납장이 또 여기 있어요.
아, 맞아.
니트랑 막 이런 거, 맨투맨 이런 거 넣어놨어요.
응, 맞아, 니트. 이 안에가 어머, 너무 뜨거워, 이 안에.
자, 여기가 저희가 쓰는 화장실입니다. 짠! 반으로 나눠서 이쪽은 남자친구가 쓰고 이쪽은 제가 쓰고 친구는 자기 물건이 없대요. 근데 어디 있는지 아세요? 항상 자기가 샤워하고 저쪽에다가 다 저렇게 쌓아놔요. 잠깐만. 필터 노란 거 봐. 여기는 이 선반도 원래 없었는데 저희가 설치를 했거든요. 샴푸도 저 진짜 중국에서 샴푸 정착을 아직 못해가지고 추천을 못 드리겠어요. 이거 3개 다 그냥 그래요. 여기 샤워부스에 이렇게 길다란 창문이 있어가지고 약간 습기 같은 게 잘 빠져서 좋은 것 같아요. 청소하는 물건? 그리고 여기는 휴지. 여기다가 여기 시크릿. 쟁여놓은 필터만 한 20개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생리대. 그래서 생리대 여기다 숨겨놨고, 여기 엄청 큰 여기 서랍 안에는 이렇게, 이건 제가 옛날에 소개해드렸던 제 단골 폼클렌저. 어떤 분이 이거 단종됐다 그러셨는데 아직 팔더라고요. 그래서 불안해서 또 사놨어요. 2개. 이렇게 다 숨겨놓으니까 너무 깔끔하지 않아요? 유일하게 <laughs> 물건을 꺼내놓는 존. 아, 이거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거예요. 이게 제가 진짜 요즘에 엄청 잘 쓰고 있는 화장품, 이게 아이지아의 자연발효 흡수 쏙쏙 토너. 이 파란색이 프리미엄 진정 톡톡 세럼이에요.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꾸준히 써보고 있거든요. 이사 오고 나서 물이 좀 안 맞는지 하루에 하나씩 여드름이 나는 거예요. 뒤집어진 피부를 극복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던 제품이 바로 지금은 많이 들어가지 않았나요? 화장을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막 여드름 볼록볼록하게 난 게 다 티가 나긴 하잖아요. 턱도 진짜 다 들어갔어요. 이게 뭔가 제형이 물 제형도 아니고 콧물 제형이라기엔 조금 묽고 그런데 일단 여기다 보여드리면 이렇게 주르륵 흐르는 제형이에요. 엄청 시원해요. 막 뭔가 약간 이렇게 soothing 젤 바르는 느낌? 특히 요즘 같은 이런 덥고 습한 날씨에는 끈적끈적하고 무거운 토너 같은 거 쓰시면 좀 답답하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진짜 상쾌하게, 아주 상쾌하게 마무리가 돼서 제가 아주 즐겨 사용하고 있습니다, 요새. 그리고 이 파란 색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턱드름을 조지는데 아주 효과를 톡톡히 해준 제품입니다. 여드름 터지고 다음날 더 크게 나는 그런 거 겪어본 적 있으시잖아요. 이거를 발라주고 잤더니 다음날 더 커지진 않고 가라앉는 효과가 있더라고요. 여드름성인 피부이신 분들은 이 제품도 같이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너무 만족스러워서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또 마침 아이지아 측에서 10,000원을 할인받을 수 있는 쿠폰을 발급해 주신다고 합니다. 한정 수량이라서 품절이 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밥 먹는 공간.
맞아.
뭔가 완전 그냥 일자로 이렇게 이어진 느낌? 이거 까는 것도 타오바오에서 샀는데 이거 질이 진짜 안 좋아요. 계속 이렇게 밀려서 조만간 다른 걸 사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는 화분.
음.
네, 시장 가서 산 거 진짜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.
어,
여기 이렇게 새싹 같은 거 계속 나와요.
맞아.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얘네 새로운 건 나뭇잎 나오면은 이런 느낌이야. 봐봐.
아우 됐어, too much. 그래서 여기는 daily로 먹는 비타민들.
음.
비타민 좀 소개해드릴게요.
그래.
이거는 콜라겐. 콜라겐이고, 그리고 이거 제가 요즘에 이거 엄청 챙겨 먹고 있거든요. 엄청 유명해서 다들 아실 것 같은데 글루타치온.
이거 뭐야? 음.
이거 떼가지고 이렇게 입천장에다 붙여먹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사실 이건 자두 비타민, 자두 영양제.
음.
이렇게 츄르 형식이어서
음. 아, 자두 그 소고기 맛을 좋아해.
빨간 건 연어 맛이고 이거는
빨간 거 그 소고기.
아가리 다 더. 치킨 이게 닭, 연어.
어. 나 그래서 소고기인 줄 알았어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
아, 근데 여드름 약.
낭포성 여드름.
<laughs> 빨리! 무슨 낭보, 아.
이것도 남자친구가 먹는 영양제입니다.
음. 야.
이거는 엄청 열심히 먹고 있는 거 붓기 영양제.
음.
그래서 저희 세 가족의 영양제가 바로 여기 다 모여 있고요.
맞아. 맞아. 응.
여기는 지난번에도 살짝 보였으니까 패스할게요.
음.
부엌.
부엌. 그냥. 음.
나오세요.
예?
여기는 냉장고고요. 그래서 냉장고 안에 열어도 되죠?
원래 이런 거야. 존나 더러운데.
<laughs> 됐죠?
야!
<laughs> 왜?
열지 마! 먹고 남은 그 카레도 안 돼 있어도 왜 열어? 빨리 나와 이제. 내 편이야. 얘는 진짜 너무 예쁘다.
네, 여기 꽃 키우는 거고요.
맞아. 이 레몬 나무.
아, 레몬나무도 있어요.
레몬 나무 지금 3개 그냥 열매 매달리고 있어. 얘는 처음에 왔을 때 이만큼이야. 지금 이만한 자랐어.
여기 안에 저희가 생파했던 <laughs> 테이블 방치 중.
그래서 이제 그냥 에너지 충전해.
어머나, 자두 왜요?
자도도 보려고 여기서 비를 말해.
<laughs> 그래서 여기는 많이 나왔죠? 그래서 이제 여기는 패스할게요.
내 연꽃이는
오빠 연꽃이 왜? 이 의자도 원래 제 건데 자기가 가져갔어요. 연꽃 구경해야 된다고.
앉아서 또 폈네. 너무나 폈네.
맨날 이러고 두세 시간씩 이러고 있습니다. 뒷목이 <laughs> 까맣게 탔어요. <laughs>
설아 좀 소개해줘. 여기 내 백수.
아니 됐고 빨리 들어와. 더워.
진심이야?
<laughs> 아니 룸투어다 갑자기 물을 왜 주냐고.
물 많이 먹어라.
그 다음에 여기 옆에는 사실 여기 화장실이에요. 원래 쓰는 화장실은 저기 안방 안에 있고 여기는 그냥 머리하는 용 화장실이에요.
맞아. 음.
그래서 이렇게 머리하는 물건을 여기다가 다 싸그리 놨고요.
음.
켜놓으면은
맞아.
그래서 여기가 좋은 점이 이렇게 왁스 같은 거 바르고 바로 손도 씻을 수 있고 그리고 이 바닥이 머리카락이 떨어져도 잘 안 보여서 그래서 여기는 되게 안 쓰는 화장실이긴 한데 그냥 이렇게 작은
맞아. 짜고 덥고.
이사 와서 한 번도 안 썼어요.
맞아.
제 방을 소개할게요. 들어오세요. 여기 대형 거울을 놨어요. 자, 여기 거울이 있고 이 옆에 이런 스팀 다리미랑 뭐 이런 거 조명, 옷이 주르르르르르르 책상. 사실 이 책상이 구조가 좀 신기하죠? 왜냐면 저 안에 책상은 이케아 거고 이 밖에 거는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서랍장이에요. 그래서 원래 이거를 이쪽 벽에다가 붙여놨다가 그냥 이렇게 책상이랑 합쳐서 이렇게 기역자로 놨거든요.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뭐 편집도 하고 숙제도 하고 공부도 하고 제 화장대 화장하는 거울. 이거 트롤리도 이케아에서 샀어요. 이거는 진짜 너무 편해요. 여기 화장품 다 지저분한 거 다 모아놨고 여기 맨 밑에는 고데기 같은 거 여기다 모아놨어요. 그리고 여기 책상 밑에는 그냥 요가 매트랑 <laughs> 폼 롤러.
누구다야?
저렇게 큰 거울을 놓으니까 여기다가 요가 매트 펴가지고 홈트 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여기 첫 번째 서랍은 약간 어머나 이런 나시류. 이거는 제가 여름에 아주 요긴하게 입던 끈나시 캡 달린 거라서 브라자 속옷 안 입고 그냥 이것만 입어도 돼요. 핑크, 카키색, 회색, 갈색, 흰색. 두 번째 칸은 레깅스랑 스포츠 브라 이런 거 여기다 놨고요. 세 번째는 그냥 이런 바지. 여기 옆에는 그냥 머리끈이에요. 머리끈. 머리끈이랑 머리띠, 렌즈 쟁여놓은 거 보세요. 이 상자는 막 거슬리는 거 막 다 넣어놓는 그런 용도예요. 아, 이거는 자두 발바닥 크림이에요. 어쨌든 이렇게 제 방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